탄소섬유 강화 플라스틱 씨에프알피는 강철보다 사분의 일 가볍고 열 배나 강한 복합재료다. 현재 그 활용 범위가 최첨단 기술을 요하는 항공우주에서부터 자동차, 선박, 철도 등 산업 전반과 스포츠용품, 자전거 등 모든 분야로 용도가 확대되고 있다. 이천십오 년 기준 씨에프알피의 전 세계 시장 규모는 이십일조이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사십이조 원까지 크게 성장할 전망이다. 생산량 역시 이천이십 년에는 크게 늘어나 십팔만 톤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하지만 씨에프알피의 재활용 수준은 걸음마 단계로 값비싼 탄소섬유를 한번 사용하고 버리는 실정이다. 기존의 CFRP 재활용 기술은 고온의 소각 방법을 사용함으로써 회수된 탄소섬유의 물성이 저하되며 표면에 에폭시가 흡착되어 접착력이 저하되는 문제를 안고 있다. 또한 열분해 시 다량의 독성물질이 발생해 환경오염 문제도 심각하다. KIST의 재활용 기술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물을 이용한 화학적 분해 방법을 사용함으로써 환경 문제 해소와 높은 품질의 물성 유지, 저비용 공정 모두를 가능케 해준다. KIST의 재활용 기술은 첫째, 물을 반응용매로 사용하고 낮은 반응 온도, 저렴한 첨가제 사용으로 회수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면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탄소섬유 회수율을 보여준다.
현재 씨에프알피는 아주 고가의 제품이지만 한번 사용 후 버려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버려진 탄소섬유는 썩지 않기 때문에 땅에 묻을 경우 아주 큰 환경오염을 유발시킬 수 있어 유럽에서는 법으로 매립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씨에프알피가 갖는 자원 재활용의 문제와 환경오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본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기술은 백 도 전후의 온도와 십 기압 이내의 압력 등 작은 에너지로 재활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둘째, KIST의 재활용 기술은 고품질의 탄소섬유 회수를 가능케 해준다. 신품 대비 팔십오 퍼센트의 인장 강도, 높은 전기 전도도를 유지하며 표면 결함과 조성물의 변화가 없다. 셋째, 기존의 소각 방식 대비 열 배나 저렴한 장치 도입 비용과 사십 배 이상 저렴한 장비 유지 보수를 가능케 한다.
이는 적은 비용으로 작은 용량의 리사이클 공장을 건설할 수 있어 CFRP 폐기물의 운반 및 분류 비용을 획기적으로 감소시킬 수 있다. 넷째, KIST의 재활용 기술은 오천 리터 반응기 기준 월 이십 톤, 일 년 이백사십 톤을 생산할 수 있는 뛰어난 양산성을 갖고 있다. 다섯째, KIST의 재활용 기술은 재활용 공정에서도 매우 작은 에너지 소비량과 낮은 비용을 보여주고 있다.
저희가 개발한 기술은 탄소섬유, 에폭시 수지 모두 재활용 가능하며 환경오염도 줄일 수 있는 완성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값싼 물을 이용하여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 세계에서 가장 경제성과 친환경성을 확보한 방법입니다.
KIST의 재활용 기술은 현재 시행 중인 리사이클 방법 중에서 비용과 생산성, 품질, 응용성, 환경성 등 모든 면에서 가장 우수하다.
저희가 개발한 방법은 기본적으로 에폭시 수지를 화학적으로 녹일 수 있는 기술로서 단순히 씨에프알피의 재활용뿐만 아니라 페인트, 전자제품의 기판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응용이 가능해 그 파급 효과가 매우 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KIST의 재활용 기술로 회수된 탄소 섬유는 높은 품질을 요구하는 전극재료와 자동차 부품 등의 제품에 응용될 수 있으며 물 증발 후 남은 수지의 분해물 역시 윤활유 등 화학 제품에 사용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KIST의 리사이클 기술은 파손된 씨에프알피의 수리 기술로 발전할 수 있다. KIST 기술은 파손된 CFRP 부분의 에폭시 수지만 부분적으로 용해시켜 탄소 섬유를 복원하고 에폭시를 재합침하면 원래의 씨에프알피가 갖는 강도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 유지가 가능하다. 향후 씨에프알피의 성장세에 따라 재활용 시장 역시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KIST의 재활용 기술이 전 세계 CFRP 재활용 산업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